여러분 안녕하십니까? ROW는 row 발음이 나는데요. 그러면 ROW가 들어있는 단어들을 함께 보겠습니다. ROW는 row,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arrow, arrow, arrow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화살 또는 화살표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ROW가 들어있고요. ROW는 row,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borrow, borrow, borrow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동사, 뜻은 물건이나 돈을 빌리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ROW가 들어있고요. ROW는 row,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narrow, narrow, narrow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형용사, 뜻은 폭이나 장소가 좁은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ROW가 들어있고요. ROW는 row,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throw, throw, throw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동사, 뜻은 던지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ROW가 들어있고요. ROW는 row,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sorrow, sorrow, sorrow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슬픔 또는 애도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ROW가 들어있고요. ROW는 row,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tomorrow, tomorrow, tomorrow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내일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ROW가 들어있고요. ROW는 row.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sparrow, sparrow, sparrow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참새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ROW가 들어있고요. ROW는 row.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grow, grow, grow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동사, 뜻은 자라다, 성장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ROW가 들어있고요. ROW는 row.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crow, crow, crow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까마귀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ROW가 들어있고요. ROW는 row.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row, row, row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좌석의 가로줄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단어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arrow, arrow, arrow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뜻은 화살, 화살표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borrow, borrow, borrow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물건, 돈을 빌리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narrow, narrow, narrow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폭, 장소가 좁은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throw, throw, throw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던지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sorrow, sorrow, sorrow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슬픔, 애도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tomorrow, tomorrow, tomorrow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내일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sparrow, sparrow, sparrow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참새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grow, grow, grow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자라다, 성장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crow, crow, crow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까마귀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row, row, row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좌석의 가로줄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